어, 저는 참고로 어, 뭐 하체, 가슴, 어깨, 뭐 팔, 뭐 등 이런 저희가 분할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전 가슴 운동을 제일 싫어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여자이다 보니까 딱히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음, 그동안 이제 운동을 그 가슴 운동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자극이 느껴질 만한 근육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본다고 하는데도 뭐 자극이 잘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소홀히 했었는데 올해 삼월부터 제가 선생님과 같이 운동을 시작하면서 어, 이제 꾸준히 한 결과 지금은 어, 남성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목욕할 때 막 이렇게 웃통 벗고 막 이렇게 힘주면 막 이렇게 뿔뚝뿔뚝 하잖아요. 솔직히 이제 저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연습해 봐야 되는데 어, 힘주면 그냥 뿔뚝 이거 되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난 쾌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편식하지 마시고 네, 많이 성장하고 자라서 힘주면 이렇게 뿔뚝 올라오는 그 쾌감을 같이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슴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가슴 운동, 본 운동을 하기 전에 어, 선피로 운동으로 pec deck fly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벤치프레스나 그 다음에 체스트 프레스나 덤벨 이용해서 그다음 플라이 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선피로 운동은 일단 뭐 말 그대로 어, 먼저 그 원하고자 하는 부위에 스트레스를 먼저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를 들자면 벤치프레스는 어, 삼각근이나 뭐 삼두근, 뭐 팔꿈치 등 여러 가지 관절과 근육을 다 이용하는 운동인데요. 그 전에 pec deck fly로 가슴 부위에 가슴을 타겟으로 해서 먼저 자극을 주고 어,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 운동을 하면요. 물론 다른 부위도 같이 사용되고 자극이 되겠지만 어, 주로 제가 오늘 목표로 하는 부위에 더 자극을 줌으로써 어, 효율적인 운동이라고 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가슴 운동 기본 어, 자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어, 머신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누워서 하는 벤치프레스를 할 경우에요. 어, 이렇게 등받이가 서 있거나 누워 있거나 어, 날개죽지는 날개죽지와 엉덩이는 붙여주시고요. 그다음 허리의 중간 부분은 이렇게 띄워줍니다. 그러면은 모양이 약간 이런 아치형이 되겠죠. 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가슴 운동을 하기 때문에 가슴이 최대로 이완이 되고 최대로 수축이 돼야지 운동이 되는데, 이 아치형이 좀 지금 잘 만들어져 있지 않다거나 하는 경우는 이 가슴이 사실은 최대로 이완되고 최대로 이렇게 수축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음, 가슴을 이제 올려주고 명치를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이제 허리를 이렇게 아치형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선피로 운동으로 그 pec deck fly를 한다고 했잖아요. 기본 자세 설명드릴게요.
어, 일단 손잡이는 그 가슴의 연장선에 놓여지면 되고요. 이렇게 잡았죠. 그리고 팔꿈치가 이렇게 처지지 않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팔은 이렇게 쫙 펴는 게 아니라 약간 구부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축을 해볼게요. 수축은 이렇게 큰 원을 그리듯이 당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완은 명치와 가슴을 열면서 가슴과 수평이 되는 구간까지 열어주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다른 분들 운동하는 거 보면은 수축은 되게 잘하세요. 그러니까 수축만이 사실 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이완이 잘 돼야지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수축에서 또 가슴에 자극이 오고 하는 건데, 어, 예를 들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완은 약간 쉬어간다? 후! 아, 후! 근데 그런 거는 뭐 어쨌든 운동은 되겠죠. 하지만 계속적으로 긴장이 풀렸다가 긴장이 왔다가 긴장이 풀렸다가 긴장이 왔다. 사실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어, 긴장을 이제 한 상태에서 이완을 할 때도 역시 계속 긴장이 됩니다. 긴장을 해주고요. 가슴 명치를 열어주고요. 수축 열어주고요. 긴장, 수축, 긴장 열어주고요. 닫아주고요. 이때 그 여는 정도의 각도는 어, 너무 과신전되면 어깨에 부상이 오기 때문에 어, 가슴과 수평이 되는 구간까지 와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완, 수축, 이완, 수축. 벤치프레스 운동 알려드릴게요. 그 벤치프레스는 어, 저희 센터에서도 그렇고 저는 하는 여성분들을 많이 못 봤어요. 음, 일단 기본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조금 무겁기도 하고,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좀 남성을 위한 운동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슴 근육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어, 아, 내가 조금 가슴 근육이 좀 자랐구나. 어, 조금 뭔가 덩어리감도 느껴지고 그 시점이 벤치프레스를 하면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도 엄청 싫어했어요.
막 그 가슴 운동 할 때 벤치프레스만 하면은 오만상으로 아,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어, 좋은 운동이에요. 좋은 운동이고 정말 가슴 근육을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어, 운동이기 때문에 어, 다른 운동으로 조금 힘을 기르신 다음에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기본 자세는 일단 어, 후인하강하는 상태로 만들고 엉덩이를 붙여주는 거 마찬가지고요. 이때 그 팁이 있는데요. 저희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양쪽에 발을 이렇게 잡고요. 내려주시면 완벽한 후인하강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손만 딱 떼가지고 발을 잡아주시면 돼요. 어, 제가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이제 보고 그러면요. 어, 증량 올리기 더 이제 편하다고, 더 쉽다고 해서 thumbless 그립으로 많이 하세요. 음, 근데 좀 사실은 불안정한 자세죠. 왜냐면 이제 앞으로 떨어지면 이제 부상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에 이제 overgrip으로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바의 위치는 손에 그 두툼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 두툼한 부분 위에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려줬죠? 그럼 자연스럽게 이 손등이 십오 도 정도 눕게 됩니다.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 손잡이, 이 너비는요, 어, 이완을 했었을 때 이제 구십 도로 만들어졌잖아요. 이때 이 팔꿈치 위에 있으면 돼요. 네, 이게 적당한 너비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수축해 주시고 이완해 주시고 하면 됩니다.